안녕하세요. 빌라트립 김성호 부장입니다. 저는 지금 파주시 금촌동에 위치한 이 대단지 신축빌라 타운 현장에 나와 있어요. 여기는 총 동이 열세 개 동이고요. 세대가 백십사 세대로서 굉장히 신축빌라 중에 굉장히 큰 단지에 속합니다. 그렇다 보니까 주차 공간 필로티 형태로 굉장히 넉넉해서 한 집당 두 대까지 주차가 가능하시다고 해요. 그리고 여기는 도보로 금촌역까지 오 분 정도 걸리고요. 도보 이 분 거리에 금촌초등학교가 있어서 자녀분들 학교 보내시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곳 현장은요, 대출을 굉장히 용이하게 잘 푸는 현장이라고 해요. 그래서 신용등급이 조금 낮으시거나 연봉이 조금 낮으시고 입주금이 적으신 분들, 그래서 다른 지역에서 조금 힘드셨던 분들 여기 한번 나와보시면 상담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 복층 구조 현장 한번 현관부터 천천히 안내 도와드릴게요. 들어오시면 전실 공간 이렇게 있고요. 신발장이 이렇게 옆쪽으로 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옆쪽으로 문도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고, 이쪽으로 신발 이렇게 쭉 놓으실 수 있게 이렇게 신발장이 좀 특이하게 공간이 따로 준비되어 있는 현장이에요. 바닥 타일 마감되어 있고요. 일괄 소등 스위치 시공되어 있습니다. 주방 경우는 이게 여닫이 형태로 주문 시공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집이 굉장히 타일로 벽과 바닥이 마감되어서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이 바닥과 벽면 다 폴리싱 타일로 마감 잘 되어 있고요. 천장에는 거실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쪽으로 소파 두시면 되는 자리예요. 소파에는 이렇게 도장 처리 예쁘게 페인트 도장 잘 처리되어 있고 wainscoting으로 마감 잘 되어 있어요. 거실 공간이 넉넉해서 앞쪽에 소파 사 인용, 육 인용까지 두셔도 충분한 공간이고요. 천장 개방감 굉장히 좋고 천장 조명 굉장히 샹들리에 고급스럽고 예쁩니다. 이 앞쪽으로 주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주방의 앞쪽에 이 육 인용 식탁이 기본 시공되어 있어서 이쪽에 식탁 두셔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기본적으로 기역자 형태의 효율적으로 공간 빠져있는 주방입니다. 이쪽으로 가스 쿡탑 삼 구짜리 설치되어 있고요. 안쪽으로는 매립형 후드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는 굉장히 큰 사이즈의 이 사각 싱크볼 코브라 수전 시공되어 있고 주방창 굉장히 크게 나와 있습니다. 상부장, 하부장 제가 봤을 때 충분하고요. 이쪽으로 디피되어 있는 것처럼 전자레인지 밥솥 이렇게 놓으시면 되는 공간입니다. 이쪽에 엘지 오브제 냉장고 기본 옵션이고요. 이 주방 식탁자리 조명 굉장히 고급스럽고 예쁘네요. 이 주방 옆쪽에 다용도실이 있어요. 여기 한번 먼저 보여드릴게요.
다용도실이고요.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공간 굉장히 넓고 이 삼성 워시타워, 건조기, 세탁기 이렇게 기본 옵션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복층 구조의 테라스가 아래층에 하나, 위에 테라스가 두 개 있는, 총 테라스가 세 개 있는 현장인데 이 기준층에 있는 이 작고 길쭉한 테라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는 공간이 폭이 좀 좁지만 이렇게 길쭉하게 되어 있는 곳이고요. 여기에 의자랑 작은 티테이블 정도 놓으시기엔 충분하고 화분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 여기 화분 내놓고 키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 여기서 뛰어놀기 굉장히 좋겠죠. 네, 이게 다용도실로 나오셔서 여기 나오시면 현관 쪽에 앞쪽에 작은 방부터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오늘은 쭉 들어오시면 여기 작은 방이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고요. 여기는 각 방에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 공간 아담하니 잘 나왔고 자녀방으로 사용하시면 되고 침대, 싱글 침대, 슈퍼 싱글 하나 놓으시고 책상 옷장까지 삼 종 세트 충분히 들어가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그 앞쪽으로는요, 거실 욕실이 있어요. 공용 욕실이고요. 이렇게 타일 이렇게 포인트된 우드톤으로 잘 포인트된 이런 타일로 마감 잘 되어 있고요. 이렇게 파티션 분리되어 있고 해바라기 수저 샤워기 잘 시공되어 있는 메인 욕실입니다. 네, 이쪽으로 안방이 있고 이제 작은 방 있는데요. 방 들어가기 전에 이쪽에 요새 불멍이라고 아시나요? 예, 유튜브에서도 이렇게 불타는 것만 보면서 이렇게 그런 영상 즐기시는 분들도 있는데 굉장히 인테리어적으로 따뜻한 감성이, 지금은 여름이라 덥습니다만 겨울에는 굉장히 따뜻한 느낌이 나는 감성 있는 모습입니다. 그럼 이쪽 방 안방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안방에는 이렇게 드레스룸 이렇게 기본 옵션으로 시공되어 있고요. 침대를 이쪽으로 이렇게 퀸사이즈 침대 딱 하나 놓으시면 알맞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안방에서 티비 보시는 분들 이쪽으로도 콘센트 나 있으니까 이쪽으로 티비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쪽에 부부욕실 준비되어 있고요. 샤워기 이렇게 설치되어 있어서 샤워하실 수 있는 부부욕실입니다. 그러면 안방 맞은편에 이 복층 올라가는 계단 옆방 중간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중간방이다 보니까 작은 방보다 사이즈가 넉넉하고요. 이쪽에는 이쪽에 시스템 장이 설치되어 있어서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붙박이장이 총 이렇게 네 칸이 시공되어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여기 침대랑 책상만 놓으시면 바로 그냥 성인장에 하시든 누구도 생활하시기 넉넉한 사이즈 방입니다.
그러면 이 계단을 올라가서 복층 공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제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인데요. 이 벽이 벽돌 형태로 굉장히 견고하고 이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굉장히 가파르고 불편한 데도 많은데 여기는 굉장히 계단이 안정적입니다. 그래서 아이들 왔다 갔다 하기 굉장히 편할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복층에 올라오시면 이렇게 거실 공간이 올라오시자마자 있어요. 그래서 이쪽으로 거실 공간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거실 공간 옆쪽으로 이렇게 문이 달려있고 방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들어오시면 이렇게 짠 하고 방이 이렇게 있고요. 침대가 퀸사이즈 침대 놔져 있는데도 공간이 굉장히 넉넉하죠. 그리고 이 앞쪽으로도 공간이 굉장히 넉넉하고 이 아래쪽에 복층이다 보니까 죽은 공간들은 이렇게 다 수납장으로 마무리해놔서 공간 활용 굉장히 극대화된 굉장히 효율적인 집이에요. 그리고 이 집은 제가 테라스가 총 세 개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복층 안방 이쪽에 있는 테라스 한번 먼저 보여드려 볼게요. 아, 굉장히 감성 넘치는 이 데크 시공 다 되어 있고요. 이쪽에 다 의자까지 시공이 되어 있고, 여기 보이시는 게 뭘까요? 아, 여기는 이 야외 노천탕 같이 이 날씨 좋을 때 여기 물 채워두시고 따뜻한 물로 밤에 노천탕처럼 즐기실 수 있는 나만의 히노키탕. 근데 일본에 이렇게 야외 온천 가보셨죠? 그런 분위기에 야외 이런 노천탕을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이런 거 즐기시고 싶은 분들 굉장히 특별한 소수의 분들한테만 이 복층 세대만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도 공간이 조금 있어요. 이쪽으로도 공간이 조금 있어서 테라스 공간이 있고, 넓지는 않으니까 이 공간은 그냥 편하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 이런 거 있는 집 정말 흔하지 않아요. 그래서 복층 공간 여가생활 즐기실 분들은 굉장히 추천드리는 집입니다. 그러면 거실 앞쪽으로 테라스가 하나 더 있는데 여기가 메인 테라스니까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그냥 바로 삼겹살 들고 오시고 바로 여기서 고기 구워 드시면, 여기 디피되어 있네요. 고기도. <laughs> 여기 갈비가 <laughs> 디피되어 있는데, 아, 너무나 재밌습니다. 저 이거 예상을 못했는데 여기서 바로 고기 구워 드시고 바로 감성 캠핑, 이쪽으로 텐트도 설치하시고 아이들과 즐거운 시간 보내시면 너무나 행복할 것 같아요. 이게 아무리 요새 아파트 아파트 하지만 이런 현장의 메리트는 확실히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이렇게 기본적으로 테이블이랑 의자도 놔져 있어서 너무 좋고, 이 위쪽으로는 이렇게 어닝 기본 시공되어 있어서요. 비 오실 때 이 어닝 치시면 비도 안 맞으시고 감성 있는 비 오는 날씨에도 테라스 생활을 즐기실 수 있어요. 너무너무도 고급스럽고 굉장히 마음에 드는 테라스입니다.
어, 이곳의 위치가 운정, 운정에서 오시면 차로 한 십 분 정도밖에 안 걸려요. 근데 가격적인 메리트가 굉장히 훌륭하고 그쪽 지역이 비슷한 집 기준으로 따졌을 때는 한 일억 오천 이상 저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격적인 메리트가 굉장히 있기 때문에 이 가격이면 파주 야당 운정에서 쓰리룸 기준층밖에 못 하시는데 이곳에서는 이렇게 넓고 테라스, 노천탕까지 갖춰진 복층 빌라 구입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아까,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연봉이 조금 낮으셔도 신용등급이 조금 낮으셔도 얼마든지 try 해볼 수 있는 현장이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김 부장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 상담 도와드리고 집까지 직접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김부장의 빌라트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